안녕, 난 서순이. 서구나라 식품과학교실에 온 걸 환영해. 오늘은 햄에 들어간 첨가물에 대해 실험을 통해 알아볼 거야. 서돌아!
안녕, 난 서돌이. 오늘의 학습 목표는 가열했을 때 색을 유지하는 성분이 첨가된 햄과 돼지고기의 색 변화를 비교하는 거야. 가지야, 준비물을 말해줘.
안녕, 난 가지. 오늘의 실험 재료는 발색제가 첨가된 햄, 돼지고기, 투명컵, 흰 그릇, 칼, 도마, 물을 끓일 수 있는 전기포트를 준비하면 돼.
아, 잠깐! 햄을 준비할 때는 영양성분 표시를 보고 발색제인 아질산 나트륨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 해. 준비됐으면 서순이가 실험을 알려줄 거야. 서순아!
짠! 이제 실험을 시작해볼까? 먼저 발색제가 첨가된 햄과 돼지고기를 알맞은 크기로 잘라서 각각 그릇에 담아놔. 전기포트를 이용해서 물을 끓여. 전기포트가 없으면 가스레인지를 이용해서 물을 끓여도 돼. 투명컵에 돼지고기와 햄을 각각 넣고 끓는 물을 부어.
잠깐! 끓는 물은 위험하니까 부모님께 부탁드리고 물을 부을 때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해.
10분이 지난 뒤에 발색제가 첨가된 햄과 돼지고기를 건져서 흰 그릇에 놔. 색을 비교해봐. 어때?
서돌아, 근데 왜 발색제가 있는 햄은 색이 그대로인데 돼지고기는 색이 회색으로 변한 거야?
내가 설명해 줄게. 고기를 익히면 붉은색이 회색으로 변해. 그런데 햄색이 변하지 않게 유지해주는 성분인 발색제가 들어간 햄은 익혀도 회색으로 변하지 않고 붉은색을 유지해.
색이 변하지 않게 유지해주는 발색제가 들어있는 음식들을 많이 먹으면 서돌이 모습처럼 집중 못하고 화를 내는 어린이가 되고 나중에 몸까지 아플 거야.
맞아. 그러니까 햄보다는 돼지고기를 먹어야 해. 또한 햄을 먹더라도 영양성분 표시를 확인해서 발색제가 들어가 있지 않은 햄을 먹어야 해.
우리 몸을 아프게 하는 발색제가 들어있는 햄 대신 돼지고기를 먹어야겠어. 또한 햄을 먹을 때 영양성분 표시에 색을 유지해주는 발색제가 있나 확인해보고 먹어야겠어.
좋은 생각이야, 가지야. 우리 친구들도 가지처럼 할 거죠? 서구나라 친구들이랑 꼭 약속해요.
서돌이 약속.
가지 약속.
우리 친구들 꼭 약속 지켜야 해요.
그럼 친구들 안녕.